사람들이 보험을 어떻게 가입해야 가장 효과적인지, 또 어떤 기준으로 보험을 선택해야 하는지 전혀 모르시는 것 같아서 오늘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사람마다 처한 상황은 다릅니다. 그래서 보험을 고를 때는 내 상황부터 점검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가족 중에 특정 질환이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면 나 역시 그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보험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얘기를 자주 듣습니다. 이것도 필요하다, 저것도 필요하다. 처음에는 맞는 말 같아서 가입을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면 보험료는 계속 나가고 정작 중요한 순간에 기대만큼 도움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런 일을 겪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불필요한 건 줄이고 꼭 필요한 것만 챙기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내 상황부터 돌아보는 것입니다. 가족 중에 암이나 특정 질환이 반복된다면 나도 위험이 높습니다. 이런 경우라면 그 질환 보장을 더 크게 준비하는 게 맞습니다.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만성질환이 이미 있다면 이후 더 큰 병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생각하셔야겠죠. 또 생활습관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술, 담배, 운동 부족, 기름진 식습관은 결국 병을 불러옵니다. 마지막으로 직업 환경도 고려해야 합니다. 운전을 많이 하신다거나 현장에서 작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상해 쪽 보장을 강화하는 게 필요합니다. 저는 건강하니까 괜찮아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 많지만 막상 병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실제로 고객분들을 상담해보면 가족력, 생활습관, 직업 위험도를 무시했다가 뒤늦게 후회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내 가족력을 파악해서 미리 잘 대비하는 보험이 궁금하다면 그냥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제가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보험료를 오래 낼 수 있는가입니다. 처음에는 마음 크게 먹고 여러 개 가입하지만 결국 경제적인 이유로 중간에 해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그동안 낸 보험료가 다 허공으로 날아가는 셈이죠. 보험료 열심히 내다가 갑자기 돈 필요해서 중간에 해약하면 진짜 허탈하죠. 그래서 저는 늘 강조합니다. 적게 가져가더라도 끝까지 유지하는 게 훨씬 중요하다는 걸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보험료 많이 내시는 분들께 적게 가입을 권해요. 사실 많이 가입하시면 저야 너무 좋죠. 근데 결국 해약하고 손해보면 보장도 못 받고 돈도 날리고 너무 아깝잖아요. 근데 내 경제 상황에 얼마 보험료가 적정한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내가 지금 내고 있는 보험료가 적당한지 궁금하시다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세 번째는 꼭 필요한 보장 단 세 가지입니다. 제가 15년 동안 수많은 사례를 보면서 결국 큰 돈이 드는 상황은 대표적으로 세 가지더라고요. 첫 번째로 암, 특히 표적치료제나 면역항암제 같은 신약은 건강보험이 안 돼서 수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뇌혈관 질환. 뇌출혈이나 뇌경색은 후유증이 크고 재활도 오래 이어집니다. 환자도 힘들지만 가족의 부담이 훨씬 더 크죠. 마지막 세 번째는 심혈관 질환. 심근경색이나 협심증처럼 갑자기 발병해서 큰 돈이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암, 뇌, 심장은 걸리면 치료비도 문제지만 경제활동 자체가 끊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환자뿐 아니라 가족 전체가 힘들어지죠. 실제로 제가 상담한 고객분들 중에도 3대 질환 대비만 제대로 돼 있어도 위기를 버틸 수 있었던 사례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돈이 많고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노후 준비가 안 되어 있거나 여유 자금이 많이 없다면 3대 진단비는 꼭 챙기세요라고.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준비돼 있어도 인생에서 가장 두려운 순간을 버틸 힘이 생깁니다. 영상 마치기 전에 마지막으로 굳이 안 들어도 되는 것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수술비 특약은 예전에는 많이 필요했지만 지금은 대부분 건강보험에서 커버가 됩니다. 입원 일당도 실제로 오래 입원할 일이 많지 않고 받는 금액도 크지 않아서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이런 항목들에 쓰는 돈을 아껴서 차라리 3대 질환 진단비를 조금이라도 더 강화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보험은 많이 가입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큰 병에 걸려 큰 돈이 필요한 순간 그때 여러분들을 지켜줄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가족력, 생활습관, 직업 환경을 돌아보고 내가 끝까지 낼 수 있는 보험료를 정한 다음에 암과 뇌혈관, 심혈관 이 세 가지 보장만큼은 반드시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불필요한 곳에 돈 쓰지 않고 꼭 필요할 때 든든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보험료를 아끼고 싶다는 생각 드실 거예요. 저도 충분히 공감합니다. 무조건 고정비는 아끼고 줄여야 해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 단순히 보험료를 아끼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은 아니잖아요. 보험료를 아끼는 것도 당연히 중요한데 보험의 본질, 진짜 힘든 순간에 나와 내 소중한 우리 가족을 지켜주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15년간 수많은 고객을 상담하면서 느꼈습니다. 보험은 많이 갖고 있는 것보다 제대로 갖고 있는 게 훨씬 중요하다는 것을요. 저에게 보험 가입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헷갈리실 때는 꼭꼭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들 직장생활 하랴 생업에 종사하랴 바쁘다고 보험에 하나하나 신경 쓰기 어려우신 거 다 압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 제가 불필요한 건 줄이고 꼭 필요한 것만 남겨드리겠습니다. 저는 보험회사가 아닌 여러분 편에서 진심으로 아껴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꼭 기억해 두시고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